안녕하세요. 저는 2025학년도 학생회 임원으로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장채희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전교회장이 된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어떠한 변화를 이끌어 나가고 싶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공약입니다. 소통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의 의견 반영에 힘쓰겠습니다. 저는 2024학년도 전교부회장을 하며 여러분들이 느낀 불편한 점에 대하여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학생회와 학생 간의 소통의 장소 및 방법이 적어 학생회에서 변경한 규칙 또는 학생회 소식 등을 모두가 동시에 편하게 전달받지 못한다는 점이 굉장히 아쉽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학생회와 학생 간의 소통의 장을 열어 여러분들이 늦은 정보로 인하여 피해를 받는 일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노력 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방적인 소통이 아닌 여러분들의 의견을 종합하여 반영할 수 있는 방법 또한 추진하여 화합과 어울림이 있는 학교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입니다. 학교 생활을 더욱 즐겁게 만들기 위해 학업 이외에 다양한 교내 행사를 기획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운동회, 예술제, 학술제 등등 학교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교내 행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학생들이 즐기는 이 교내 행사에서는 학생들의 의견은 거의 반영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방금 말씀드린 공약처럼 이러한 교내 행사 기획에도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웃고 고민하여 더 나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 함께 나아가는 전교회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5학년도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한 2학년 반려동물 복지과 김채량입니다. 저는 우리 학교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여러분들의 배움의 질과 경험의 폭을 넓혀 좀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매일 반복되는 일상 지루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공약으로 한 달에 한 번 이벤트 데이를 추진하겠습니다. 이 날은 평소와 다른 특별한 경험을 통해 모두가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고 선후배 간 소통의 폭을 넓혀 여러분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경북자연과학고등학교는 다양한 전공을 가진 학생들이 모여 자신의 꿈을 키워가는 곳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론을 넘어 실제 현장 경험과 실습 위주의 학습을 받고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각 과별 체험학습과 실습 교육의 기회 확대를 추진하겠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경험이 여러분의 성장을 돕고 꿈을 실현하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항상 땀 흘려가며 열심히 훈련과 학교를 알리는데 힘써주는 축구부 학생들을 위해 이번 여름 문체부 장관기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때의 이벤트처럼 매 대회 출전 때마다 1인 1 아이스크림 제공을 약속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전교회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더 나은 내일을 만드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5학년도 전교부회장 선거에 출마한 반려동물복지과 2학년 김채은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소통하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학교 생활 중에 건의사항이 한두 개쯤은 있었을 텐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학생의 SNS 계정을 만들어 익명으로 건의사항을 받고 여러분의 의견을 학생회 회의에서 신중히 검토하여 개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학생의 규칙을 SNS 계정에 업로드하여 규칙을 몰라 선도에 걸리는 일을 줄이고 중요한 공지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물건을 잃어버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기에 분실물 보관함을 설치해 여러분이 잃어버린 물건을 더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를 믿고 한 표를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2025학년도 경북자연과학고등학교 전교부회장에 출마하게 된 2학년 2반 조태경입니다. 첫 번째 공약입니다. 각 반마다 공용휴지를 배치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학생들이 모여 즐길 수 있는 축제를 더욱더 활성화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1학년 학생 부회장 후보 박세현입니다. 저는 견사활동 중 배변봉투 사용에 있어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가끔 배변봉투를 깜빡하고 챙기지 못하거나 다 사용해 추가로 준비하지 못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제가 제안하는 공약은 바로 배변봉투 공공재입니다. 배변봉투를 깜빡한 친구들이나 다 써버린 친구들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학교 내에서 배변봉투를 상시 구비해 두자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작은 불편함을 줄이고 학교 생활이 조금 더 편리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약을 시작으로 학생들이 느낄 수 있는 다른 작은 불편함들도 함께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저를 믿고 한 표 주신다면 여러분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말산업과 2학년입니다. 깨끗한 마장을 만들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5학년도 반려동물 복지과 대표로 출마하게 된 2학년 백승주입니다. 저는 과대표가 된다면 저희 학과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노력하겠습니다. 첫째, 훈련대회나 어질리티와 같은 다양한 분야의 행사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값진 경험을 하고 배움의 기회를 얻으며 성장하는 것이 저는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기회를 통해 성장하고 더 많은 경험을 하며 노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둘째, 훈련할 때 불편을 느끼셨던 교복 문제를 해결하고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보다 편안한 실습복 제작을 추진하겠습니다. 실습 환경에서 불편함 없이 학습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복지과뿐만 아니라 다른 학과와도 소통하며 선후배 간의 분열 없이 화목한 분위기를 조성하겠습니다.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분열 없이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힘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로 과대표가 된다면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학과를 더욱 발전시키고 저 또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믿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반려동물 미용과 과대표에 출마하게 된 2학년 이주연입니다. 만약 제가 과대표가 된다면 선배들이 정해준 규칙을 이어가며 학교 강아지들이 다치지 않고 견사 내에서 싸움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반려동물 미용 관련된 대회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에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줄 것이며 1, 2, 3학년에게 관심을 가져 사이좋은 미용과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도 펫카페 경영과 과대표 김가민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연도 펫카페 경영과 어떠셨습니까? 제 귀로 들려온 거는 별 생각 없던 분도 계시고 재밌어 보인다, 힘들어 보인다 등등 다양한 생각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좀 심심하다고 생각했어요. 항상 반복적인 일이 계속된다고 느꼈고 저는 그런 펫카페 경영과를 과대표를 했던 경험으로 유연하고 재미있게 바꿔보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길면 재미없으니까 짧게 공약을 말해보겠습니다. 제가 과대표가 된다면 제과제빵, 펫푸드 등 다양한 실습 경연 이벤트를 열어 친목과 재미, 상품이나 이익 등을 얻을 수 있게 하고 저희가 무언가를 실습할 때 부족한 재료나 도구 등이 필요할 때 담당 선생님과 상의 후 최대한으로 물자를 넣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 또 타과 학생들의 시식을 가능하게 하겠습니다. 저희 과 학생들과 친분이 없는 다른 학생, 축구부 분들도 드실 수 있게끔 시식회나 베이커리 카페 등을 열어 모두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펫카페 경영과 과대표 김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북자연과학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과대표 후보 고동욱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경청하며 함께 성장하는 학과를 만들기 위해 다음과 같은 공약을 약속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통 강화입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곧 학과의 미래입니다. 정기적인 설문조사와 간담회를 통해 의견을 수렴하고 이를 학과 정책과 행사에 반영하겠습니다. 두 번째, 행사 및 동아리 활성화입니다. 다양한 학과의 행사를 통해 학생들 간의 유대감을 높여고 동아리 활동을 적극 지원하여 여러분의 역량을 키울 기회를 마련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복지 개선입니다. 실질적인 복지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편안한 휴식 공간을 마련하고 정기적인 복지 설문으로 학과 생활을 더욱 즐겁고 편안하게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습 자료 공유입니다. 작년도 시험 자료와 시험 범위 요약본, 노트 등 선배들의 학습 자료를 체계적으로 공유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여 공부에 도움이 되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저 고동욱에게 과대표의 기회를 주신다면 여러분과 함께 펫카페 경영과를 더욱 빛나는 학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